아, 어, 그러니까.
이 감나무잖아. 야, 감이 아직도 열려있어?
장난 아니야. 엄청나게 옵니다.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
어, 어, 근데 소리 되게 오랜만에 들려. 오더덕?
음.
오더덕? 오더덕?
야, 생각지도 못한 선물이네.
<laughs> 선물. 어, 가자. 맥빵의 면투어. 여기가 삿포로야.
여기가 삿포로 데스까?
어, 눈이 두 번데. <laughs> 안녕하세요. 찐빵의 빵투어. <laughs> 어제 홍대에 빵투어를 갔는데 저희가 싸우는 바람에 문래동 곱창집에 가서 곱창을 맛있게 먹으면서 화해를 하고 포장해온 빵은 이렇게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에그타르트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오, 큰데? 여기 보시면 커스터드 스타일의 이 크림이 너무 맛있고 눅진하면서 진한 그 타르트의 맛이 너무 구미를 당기게 하는 맛이에요. 밀크티 에그타르트를 먹어볼게요. 이거 좀 잘라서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안에 초콜릿 같이 생겼다.
음. 밀크티 크림이 음, 얼그레이 좋아하는 사람들도 엄청 좋아할 것 같고, 약간 밑에는 흑임자 같은 느낌도 나지 왜?
음, 흑임자.
음. 음, 고소한 맛도 나고 맛있네 이것도. 호두 크랜베리 스콘입니다. 이 스콘은 약간 목 맥히는 맛이 일품이에요.
우리 찐빵이 이런 퍽퍽한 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아우, 퍽퍽해.
음. 크랜베리의 상큼함이랑 호두의 고소함, 스콘 특유의 퍽퍽함 아주. 이번에 크림치즈 무화과를 먹어볼게요.
무화과?
음, 어, 이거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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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화과라 하니까 좀 궁금하긴 하다.
음. 무화과랑 크림치즈가 이렇게 잘 맞네. 음. 왜 곶감에 크림치즈 해서 살짝 얼려서 먹는 그런 식감처럼 쫀쫀하고, 음, 맛있어요. 음. 솔티 휘낭시에.
되게 작네.
휘낭시에는 원래 작아. 단맛을 느끼다가 갑자기 소금의 짠맛이 확 들어오는데 쫀쫀한 휘낭시에의 맛을 극대화시켜주는 것 같아요.
단짠단짠이네.
음, 단짠단짠.
오.
음. 다음은 쿠이나망인데요. 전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되게 궁금했거든요. 짜라란.
이렇게 생겼어요.
와, 뭐야?
쭉.
녹두전처럼 생겼다.
아, <laughs> 녹두전. 야, 이거 생각은 못했다.
어,
어, 그렇네. 녹두전 같아 보이기도 하겠다.
어.
이게 약간 페스츄리 같은데,
음, 소리가 바삭하네.
음, 스트레스 받을 때 먹으면 버터의 진한 풍미가 달콤함과 함께 들어오니까 쫙 풀릴 것 같은 맛? 음, 다음은 요 페퍼로니 포카치노. 요거는 식사 대용으로 충분할 것 같은 빵 사이즈와 피자 같은 맛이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우와.
우리가 아는 그 페퍼로니의 그 향이랑 그 올리브, 올리브 맛이랑 같이 나. 그래서 음, 피자 먹는 맛입니다.
<laughs> 내가 좋아하는 피자빵.
음, 맥빵이 좋아하는 페퍼로니. <laughs>
유일하게 샀네. <laughs>
음, 제 생각에는 역시 빵은 그날 만들어진 빵, 그날 먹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그 아베베 베이커리에서는 그 우도 땅콩 크림 도넛이 제일 맛있었어요. 그래서 크림 도넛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기서 먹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홍대 모던 디저트 카페에서는 이 에그타르트랑 이 제가 먹었을 때 하루 지났어도 제일 맛있었던 크림 치즈 무화과 스콘, 요거는 꼭 다시 가서 먹어보고 싶습니다.
어우, 눈이 옵니다.
와, 엄청 눈이 쏟아지고 있어요.
우와!
눈이다! <laughs> 오늘은 저희가 눈을 뚫고 어디를 가냐? 면투어 갑니다. <laughs>
자, 첫 번째 장소는 선합 짜장면이 유명한 장강으로 갑니다. 가시죠!
가시다.
눈 엄청 많이 오네.
오.
자, 와, 눈 보이십니까?
우리 이렇게 눈길 뚫고 갈 일이야? <laughs>
어, 하필이면 또 눈이 와서 운치가 되게 좋습니다.
우리 처음으로 맞이하는 첫눈. 어, 배 조금만.
나온 건데 뭐. <laughs>
<laughs>
와, 진짜 이 집에 선합 짜장면 먹고 싶었거든요. 진짜 오늘 드디어 처음 먹어보네. 기대됩니다.
그치. 왔다가 한번 허탕 친 적이 있거든요.
우린 또 김짬뽕 믿잖아.
근데 주변 지인들도 여기 짜장면 맛있다고 많이 그랬어.
어, 그랬어?
음.
사천탕수육 같이 시켰는데 먼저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한번 먹어볼까?
어, 나왔다. 참, 짜장면.
와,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요. 아, 이게 그렇게 맛있다 그래갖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선합짜장면. 오, 이게 소스가 좀 독특하다.
응.
이게 그냥 짜장 소스가 아닌 것 같아.
그래.
음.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사천탕수육. 음.
나는 짜장면.
먹어봐, 빨리.
음. 오.
너무 맛있어. 음.
어. 음, 음, 음.
맛있지?
이래서 이렇게, 오, 나.
오, 굴도 들어가 있어.
음.
내가 이어서 한번 먹어봐야지.
음. 어, 맛있다.
내 투어인데 왜 네가 다 먹어? <laughs> 음, 조개가 이렇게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많이. 매콤하면서 엄청 땡깁니다. 음.
나도 사천탕수육.
와. 야, 여기로 데리고 와야 되겠는데? 짜장면 생각나면?
음.
무조건.
음. 음.
<laughs>
눈을 뚫고 걸어온 보람이 있는 맛집.
음.
음.
야, 너무 맛있다. 그지?
음. 사천탕수육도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어, 맛있다.
음, 먹어, 먹어.
응. 와, 나 졌다.
벌써?
어. 아니, 내 영상은 솔직히 좀 보는 재미가 너무 없어갖고 마음이 아픈데.
<laughs> 음.
<laughs> 너무 맛있어.
그러면 안 돼. 그거는 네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구독자분들이 선택하는 거야.
음. 음.
뭘 졌다 그래, 이거 먹어보고. <laughs>
음.
야, 내 진짜 올해 유튜브 하면서 짜, 짜장면을 내 돈으로 두 번째잖아. 유니짜장하고 이거.
응, 응.
야, 근데 진짜 짜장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어때?
너무 맛있다.
음.
음.
유니짜장 이거랑 어때?
내 스타일은 뭐 두 개 다 맛있었는데 뭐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응. 음.
근데 그것도 유니짜장도 너무 맛있었어요. 어.
하나만 고르라면.
내 스타일은 이게 조금 더 가까워.
음.
어.
아, 맛있다.
진짜 여기 그 오산 지나시다가 이곳 들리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십니다. 그지?
맞습니다. 맞고요.
이건 맥빵에 면투어인데 찐빵이 다 먹었어요.
<laughs> 제가 다 뺏어 먹어버렸어요.
<laughs> 어, 그래서 진짜 장강의 선합짜장면 꼭 드셔보십시오.
<laughs>
네, 맥빵의 면투어 두 번째이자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여기는 어, 맛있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꼬막짬뽕이에요. 그래서 가보려고 왔습니다. 저 앞에 보이시죠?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그랬지?
예.
근데 리뷰는 좋다고 하네요.
예, 한번 바로 앞에니까 가보시죠.
꼬막, 꼬막.
꼬막 꼬막.
맥빵의 면투어.
찐빵의 면투어 같지? 불티나 꼬막짬뽕. 아, 안녕하세요. 꼬막짬뽕하고 어, 탕수육 소자 하나 시켰습니다. <laughs> 왜 너는 두 군데 가잖아. 이거 끝인데.
나도 두 군데야. 아니, 난 세 군데지.
넌 빵 많이 샀잖아.
뭘 많이 사냐? 많이 안 샀지.
뭐 아무튼 원래 세 군데 갈래 했거든요.
아니지. 원래는 네 군데 가려고 했었는데.
나 말이야.
아,
음. 꼬막짬뽕 진짜 내가 원주에 가면 내가 진짜 자주 가던 꼬막짬뽕집 있어.
응.
그 가면은 이제 계란 후라이를 해서 먹을 수가 있어. 공짜로.
아, 셀프로?
어, 대신에 어, 그 집 맛있었는데 예지원이었나? 어.
음, 연예인 이름 아니야?
아는 수가 있어. 이거는 다 까져서 좋다. 꼬막을.
어.
아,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 진짜. 이게 이 국물이 진득하고, 음, 묵직해.
뭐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리고 매콤해. 이 꼬막이 들어가고 시원한 맛도 있어.
음, 음,
음, 가리비도 들어갔네.
가리비?
음,
음,
너무 잘생겼다.
또 올 것 같아?
어, 무조건 오지.
어, 무조건 와? 음.
나 지금 아직 국물 안 먹었어.
그 국물도 먹어봐.
와, 진짜 맛있다. 봐봐. 이 가리비야, 이거는. 아, 이거는 꼬막이고, 꼬막이네.
꼬막이지. 응, 응,
봐봐. 진짜 진득해.
응, 어,
내가 이 단계 시켰잖아.
응. 삼 단계 먹어.
하나도 안 매워.
그치, 거봐.
응. 너 졌어, 찐빵. 너무 맛있어.
아, 진짜. 어, 어제 나 방해하고. 어.
진짜 맛있다. 뭔 말이 필요하겠노?
그래. 맛있는 건 말이 필요 없지.
탕수육은 부모.
여긴 소스가 뿌려져 나온다.
음.
음, 바삭바삭하네.
음?
바삭하지?
음.
원래 소스 뿌려 먹는 건 바삭한 탕수육을 소스에 뿌려 먹는 거라 했어.
이거는 그냥 잘 모르겠어. 그냥 평범한 느낌?
그냥 탕수육이지 뭐, 이런.
음. 그 케찹 소스. 음.
음, 옛날 탕수육.
음.
추억의 탕수육.
딱 그 맛이야.
음. 어렸을 때 엄마가 해주는 탕수육 맛.
음.
<laughs>
빵빵투어의 맥빵과 찐빵의 대결 잘 보셨나요?
아, 나 망한 것 같아. 어떡해.
<laughs> 네, 짬뽕 투어와 그 다음에 빵 투어 결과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해.
다시 하지 뭐.
<laughs> 빵투어 다시 하고 싶어.
이 탄도 준비됐습니다.
진짜?
하면 되지.
<laughs> 네 맘대로?
어. <laughs> 자, 그럼 이번에는 여기에서 마치고 다음에 또 만날게요.
<laughs> 안녕.
바이.
대박. 어?